우리는 올바른 역사관, 책임 있는 국가관, 명확한 안보관과 국제사회에서의 자유 대한민국의 역할과 비전을 우리 자신이 제대로 알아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 세대에게 제대로 가르치고 전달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거나 자유 대한민국의 발전을 가로막으려는 세력들이 나라 도처에 조직과 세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수냐 진보냐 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라는 바탕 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켜야 하는 문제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한국 자유총연맹 회원 여러분, 6.25 직후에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적대 세력의 선전선동으로부터 국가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창립된 자유총연맹은 대한민국 현대사 그 어느 때보다 그 사명과 책임이 가장 큰 순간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에 대한 애정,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에 대한 헌신적인 자세로 이 나라와 우리의 미래 세대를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 한국자유총연맹 회원 여러분들의 용기와 열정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